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또 저의 새로운 친구들 조합인 교회 친구들을 저희 집에 초대를 해서 노는 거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네, 저희가 맨날 이렇게 모이는 네 명이 있는데 한 친구가 미국으로 유학을 가게 돼가지고 오늘 저희 집에서 환송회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허리 부상이 있어가지고 좀 멀리 나가거나 오래 있기는 힘든 상태라 저희 집에서 그냥 제가 맛있는 거 해주고 같이 수다 좀 떨고 이러려고 해서 그럼 일단 곧 친구들이 온다고 해가지고 밥을 먼저 해볼게요. 저도 집에, 저희 집에서 밥을 해먹는 게 상당히 오랜만이라 오늘은 닭갈비 볶음밥을 할 거예요. 한 친구는 좀 늦게 온다고 해서 일단은 삼 인분만 하려고 합니다. 간단스하게. 친구도 요새 어쨌든 나가기 전에 많이 만나야 되니까 하도 약속을 많이 잡아서 돈이 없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냥 야, 내가 해줄게 대충 이래서 성사된 오늘의 메뉴입니다. 더 미식 닭갈비 볶음밥. 이거 제가 맛있어가지고 한 열 개 정도를 쟁여놨어요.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 추천. 두 번째는 이것도 더미식 건데 만두예요. 더미식. 이 에어프라이기 선물 받은 건데 지금 처음 써봐요. 저. 거의 집에서 요리를 안 해 먹어가지고. 잘 맛있게 익어줘. 볶음밥도 완전 잘 됐어요. 애들이 오기 전까지 계란 후라이도 한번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헉, 너무 맛있겠다. 피자랑 이번에 새로 산 접시예요. 헉, 너무 예쁘지 않나요? 딱 두 개밖에 안 사가지고 <laughs> 친구들 거, 제 거 이렇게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볶음밥이랑 계란 후라이도 지글지글. 아, 약간 좋아하는 애들 온다니까 약간 신난다. 두근두근. 완전 잘 됐는데? 짜잔! 어떤가요? 나름 괜찮지 않나? 여기 <laughs> 저희는 라면을 끓여 먹기로 했는데 라면은 뿌르면 맛이 없으니까 이따 하기로 해요.
에브리띵 지윤띵.
귀여워. <laughs> 야, 고생했다.
안녕. 나는 그걸 거의 쓰지를
이렇게 이렇게 써버렸어.
짜잔.
아, 너무 예쁘다.
짜잔.
야, 진짜 예쁜데? 야, 너 근데 펌을 해서 그런가 숱이 그냥 원래도 미쳤지만 그냥 미쳤다.
헤이. 헤이.
그래도 한 두 개는 먹어.
네 명인데 두 개는 먹지 않을까?
맛동산?
<laughs>
아니, 너무, 너무 인간 사료 아니야?
그럼 먹겠다는 얘기잖아. 정현이가 이거 먹겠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어. 옳은 선택이다 이거지.
아니, 아니?
어?
<laughs> 아, 맛이 없다는 얘기야?
인간 사료라며.
아니,
근데 일단 난 안 먹어 이거.
아니 너무 너무 큰일 나 이거 하면은 배부른데 계속 먹게 돼서.
<laughs>
진짜?
어.
그치만 너 먹고 싶으면 먹어.
그래.
어, 너 먹어.
너 그냥 너 먹고 싶은 거.
너가 다 먹어.
야, 이거 진짜 맛있어.
야, 남길 거
안 남기겠다는 거지.
저기 역시 내 집에 다 남기고. <laughs> 넌 내 집에 다.
자, 여기 이렇게 양심껏 세 개.
오케이, 오케이.
응.
야, 근데 너무 식었을 것 같은데?
아, 음,
너 이러다 엎어라 레전드인데.
맛있어.
일단 현서아 미안, 우리 먼저 먹게.
유튜버다 진짜.
진짜 얘가 유튜버야. 너는 언제 올리니 유튜브?
그러게. <laughs> 아, 지금 이제 막 편집하려고 하는데 너무 귀찮네.
포기한 거 아니야?
삶이
너 우리 것도 찍어갔잖아.
<laughs> 맞아.
아니, 식어도 맛있네.
잘 먹겠습니다.
너무 식었는데?
음, 음, 감사합니다.
음, 개 맛있어. 이거 너가 한 거야?
아니, 밀키트야.
음, 밀키트.
근데 약간 진짜 그 맛 나. 그 닭갈비를 먹고 나서 볶아주신 맛이 나.
닭갈비 맛? 맞아, 맛있어. 만두도 너무 식었지? 만두는 좀 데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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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따뜻해.
응? 음.
음,
음, 맛있다.
음,
음. 김치도 있어, 원하면.
김치만두?
어, 너 김치만두 더 좋아해?
김치만두 맛있지.
김치만두 개 좋아해.
김치만두도 해줄까?
응. 좀 이따, 좀 이따. 이거 천천히 거 할 때. 응, 한 번에.
응, 응. 그냥 음료를 마시려고 사온 거 아니었냐?
어, 맞네.
아, 맞네?
응, 마실래.
이건 뭐 먼저 줘? 라임?
네, 사이다. 사이 사이 사이다.
사이다.
사이 사이 사이다.
왜 그걸 이상하게 말하는 거야?
이거 몰라?
이게 뭔데?
몰라, 미안. <laughs> 미리 방어.
아니, 너네 이거 몰라?
이게 뭔데?
그 노래 노래 부르는 거 있잖아.
아, 아, 아! 갑자기 거기
김치국, 김치,
나,
사이다가 있어?
계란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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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사이 사이 사이다, 사이 사이 사이다.
난 사이다는 처음 들어.
아, 중간에 있었던 것 같아.
난 김칫국이랑 계란말이랑 밥이랑 그 정도만 기억나.
동네마다 다른가?
야, 너 무슨 프로 방송이냐 지금?
네, 너무 과해. 내 스타일은 아니야. 이, 이런 유튜브다? 난 안 봐.
아, 너네 다 이렇게 가면 한 명은 이렇게 해줘야지. <laughs>
짠짠. 아니, 근데 너무 웃긴 게 진짜 이거 따자마자 캬 마시고 캬 하는 거 같더라.
아니, 마시고 하지 않아, 원래?
상쾌하게 뜯어졌어. <laughs>
너무 웃겨.
음, 맛있다. 그린 플럼이란 게 있어? 자두잖아, 플럼이.
매실 매실.
아,
아,
내가 어떻게 알았냐면 여기 써있어. 매실향.
아.
아. 우와, 나 진짜 대박 똑똑하다 생각했는데.
너가 그럴까봐 내가 말했어. 또 어디 가서 지훈이 대박 똑똑해 이럴까봐.
너네 매실 영어로 알아? <laughs> 대치동이 그 공부 엄청 빡세게 하는 데 아니야?
응, 맞아 맞아.
근데 대치가 어디야?
대치 옆 삼 호선 쭉 가면 있어.
어, 어, 한티 알아.
음.
음.
나 거기, 거기 갈 때마다 진짜 싫어해. 피티에스디 와서. 그냥 그 꼴 보기가 싫어.
왜?
거기로 학원 다녀서.
학원 다니는.
아, 아, 대치동이니까?
음.
이야, 너 그 드라마에서 나오는 그런.
아니? 아니. <laughs> 야, 그거 다 개구라야. 아, 근데 그렇게 하나 의대생들은?
왜?
스카이캐슬처럼?
아, 그 정도 아니지.
그러니까 그건 좀 아니잖아.
근데 찐 그런 위에 애들은 그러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근데 조금 약간 판타지적인 요소가 있는 거지.
그렇죠. 오바 세발.
근데 자기네들끼리 막 조짜서 막 스터디하고 막 이런 건 있지.
음,
그래서 막 뭐 공부 잘하는 애 스터디 들어가려고 막 우리 엄마가 써봐 써봐 해야 된다거나 막 이런 거.
음. 헐. 그게 더, 그게 더 똑똑한 거지.
난 엄마한테 혼난 적 있어. 그래서 공부를 잘해야 거기 들어가는데 우리
왜?
응.
엄마 싸바싸바 하는 거 싫어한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네가 잘해야 엄마가 그런 일 없게 하지.
맞아, 맞아, 맞아. 엄마가 콧대 진짜 높고 약간 우리 오빠가 그냥 그런 존재였어. 가만히 있어도 막 몰리는, 너무 공부 잘하니까.
음, 음, 음,
그래서 오빠 때 그런 거 막 겪다 나 때 엄마가 적응을 못하는 거야. 자존심 너무 상하고. 그래서 때문에 뭐 엄마가 이런 취급을 당해야겠어?
음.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어쩌라고.
어.
내 인생에 날 위한 공부인데.
너 개세다.
그니까
진짜 그랬어.
난 울었어.
그래서 내가 엄마 트로피 되려고 공부해야 되는 거냐고.
오, 역시 정현이 참지 않아.
나 진짜 진짜 안 참았어.
그때부터 깨어 있었네.
뭐 결과적으로 다 잘 풀렸으니 됐다?
맞아.
그래.
다 부질없는 짓이지, 사실.
맞아.
진짜로. 대학이 뭐라고. 거기서 끝난 것도 아니고. 당장 그땐 그거밖에 안 보이니까. 부, 부모건 학생이건 당장 그거밖에 안 보이니까.
맞아. 우리나라 입시의 문제점.
음, 맞아.
어? 너 손도 바꾼 거 같은데?
얘 좀 됐어.
됐어. 많이 길었어.
미안.
아, 그때 지윤이 없을 때 얘기했다. 찬성이 집 갔을 때.
찬송이 집에 갔을 때?
음.
음, 맞아, 맞아.
그거 내가 에스파 Better Things 같다고.
맞아.
그치?
어, 어, 그렇다.
응.
나는 그때 이해 못했지.
베, 베러띵스 들어는 봤어?
근데 진짜 미안한데 나랑 대화하면 다 그게 뭔데 싶다가여가지고.
아니야, 근데 이제 어느 정도 <clears throat> 적응했어.
음, 학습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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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학습했다고? 아니, 넌 아직 정현이의 반의 반도 몰라.
아, 그럼. 근데 이제, 아, 그, 내가 못 알아들으면 그거구나. 이제 이해는.
아, 아까 못 봤어. 제대로 봐야지. 와, 근데 너 왜 원빈만 두 개 보내?
맞아.
엔터 하나 보내고 원빈은 두 개 보내.
사실 저, 저장한 게 원빈 두 개고 앤톤 하나여서.
아, 근데 이거 미쳤다. 진짜 잘생겼다. 앤톤이 동생도 언젠가 데뷔할지 몰라.
난 차은우 동생이 데뷔했으면 좋겠어.
걔는 근데 안 할 것 같아.
데뷔할 거 아니면 내 인생이랑 엮였으면 좋겠어.
음,
너 그럼 유학을 미국이 아니라 중국으로 가야 되는 거야?
<laughs> 중국으로 갈 거야.
일단 난 찬송이 밥을 지어줘야
야, 너, 너 죽을 것 같이 생겼어, 지금.
너 괜찮아?
어, 나 약간 죽을 것
응. 야, 그냥 잠을 좀 자.
같이 생겼어.
잭 사티라니까. 너 죽을 것 같이 생겼어 지금.
<laughs> 아니, 아니, 시- 약간.
야, 네가 제일 예쁘야 그래도.
그러니까.
또 또 하고 있어.
제일 먼저다.
김치만두.
이렇게 말했지.
콩쿨?
응.
이거.
맛있지 이거.
아, 안 먹었어. 아, 이거 매실이구나.
너 미각으로 바로 알았어? 대박. 너 뭐야?
나는 야 나는 먹고도 뭔지 몰라서 야 근데 그린 플럼이 뭐지?
난 절대 미각? 막 이런.
어?
요즘 좀 심각한데 너? 그럴 수 있지.
그냥 맛있었어. 다 됐다.
띵.
<laughs>
왜 저래?
왜?
나 울 것 같아 이러더니 갑자기.
쟤 왜 저래? 쟤 저, 조울증이야 뭐야? 보자.
아, 나 좀 울, 울컥했어.
진짜?
그러니까 애들도 알 거야, 너가 온유한 심령.
근데 어쨌든 애들이 다 좋게 보냈네, 예서야. 너 두려움, 두려움 없이 읽어도 되겠다, 야.
맞아, 나 두려운 마음으로 읽었는데.
맞아.
그래?
응.
어, 나 읽을래.
<laughs> 왜 빨리 지금 읽어!
밥 먹고.
너 우는 거 보게.
나 너 울, 나 너 울 것 같아. 나 지금 나 살짝.
야.
야, 쟤 진짜 울어! <laughs> 미치겠네! 왜 네가 울어! 야, 너 요새 왜 그래?
아니 나 우는 거 보면 따라온단 말이야. 왜 그래? 나 아직 읽지도 않았는데.
아니, 편지에, 편지의 주인공이 아니신 분이 울으심.
아, 나 고생했어.
어 뭐야 얘?
아, 마음을 아는 거지.
아.
맞아, 아는 거야.
쟤 왜 우는 거야?
아, 얘 근데 요즘 갈등해가지고 완전 그거 폭발.
그냥 예서의, 예서랑 애들 고생이 갑자기 느껴졌나 봐.
아, 그냥 얘서 고생한 것도 있으니까.
맞아.
내가 공감 능력이 좋은 티라고 했지.
아, 너무 귀여워. 예서 지금 만두가 넘어가?
맛있다.
아, 맛있다고?
응.
아이씨, 와지. 많이 먹어.
고맙고 사랑한다 그랬어.
나도 마지막 말이 제일 좋은 것 같아. 빨리 읽어봐.
너도 고맙고 사랑한단 말 맨날 했어.
너 혹시 쟤네랑 썸 타?
단 말이야. 현서 이거 하나 더 먹어.
어?
배불러? 그러니까 나 오늘 한 끼도 못 먹었다가 여수 도착해가지고 샌드위치 사온 거 먹었거든?
또 샌드위치. 와.
아니 근데 나 진짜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나도 싫었어.
지금 방에서, 방에서 분노 버튼 눌렸다 지금.
나 진짜 어제도 그냥 샌드위치로 두 끼 먹었나 막 이랬나 이랬는데
근데 차라리 햄버거 먹어. 햄버거가 영양 균형이 그나마.
그래.
나 이거 어제부터 지금 밥, 밥살을 못 먹어가지고 지금 먹고 있잖아.
그럼 빨리 지금 먹어.
근데 지금 약간 목 와가지고 약간 살짝 배불러서 천천히 먹을게.
근데 배불러서?
안 먹어도 돼 근데. 무리하지 마렴.
응.
오늘 예서의 바보짓 말해줄까? 지금 이제 세 번째 말하는 건데.
뭔데?
<laughs> 얘 아까 나, 내 집에 와서 발 씻는다고 하고 들어가더니 <laughs> 샤워기가 누가 봐도 여기에 물 나오는 건데 거기다 대고 이렇게 해가지고 샤워했어.
근데 너 오늘 약간 방수래.
어, 그래서 지금 아직 이거는 촉촉해.
예서 창동이 원피스 뺏어 입은 게 이뻤는데. 그거 진짜 잘 어울려.
잠옷?
응.
응.
너 그런 소재 맞네. 그 노랑이도 이런 소재였잖아, 살짝.
비 오는 날에.
시원한 거?
응.
응.
아 근데 난 이런 거 땀 차던데?
근데 얘는 잘 마르는 것 같아.
난 땀순이라.
나도 땀 오죠. 나 손수건 들고 다녀. 아, 지하철을 타면은 항상 이러고 있어.
<laughs> 나도 출근하자마자 선풍기 틀고 휴지로 이렇게 쓱.
나 진짜 아저씨야.
응.
어? 어, 여기 다쳐.
다 드러내, 다 드러내.
<laughs> 모른 척한다.
<laughs>
근데 이런 게 웃음 포인트일 수도 있어.
맞지.
아, 너무 맛있다.
맛있어?
야, 내가 봤을 땐 라면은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응.
나 과자 먹으면 돼.
되게 많은 게 있었어.
어.
그러면 팝콘 갈까, 팝콘?
그래? 근데 저거 진짜 맛있어.
응.
너 오늘 약간 쿠로미 닮았어.
에어프라이어 있니? 프로미?
어.
약간 그렇네.
그렇지 않아? 약간 쿠로미야.
코디가.
어, 쿠로미상인데?
색, 색깔이.
<laughs> 코디가 섞였네, 바로. 색깔이.
뭐야, 그런 거 알아채지 마.
그러니까 사람이 저 고양이를 닮을 순 없잖아.
손에 묻는 거 싫어.
알았어.
그래서 분위기가.
오케이.
아니, 내가 진짜 얼마나 정절 녹화냐면 걸어오다가
다 각자 자기 할 말해.
어, 어, 어.
걸어오다가
원래 집단 독백이라 찐찐인 거야.
진짜 진짜 이, 이 거리, 이 거리의 옆에 완전 뚱땡이 길고양이가 있었는데 그걸 모르고 걸은 거야.
지금도 안 듣잖아.
나 원래 그 정도 거리에 못 가. 무서워서.
음.
아, 이거 맛있네.
뭐?
과자 안 좋아하신다고 하시지 않았어?
너, 근데 이거는 과자보다 팝콘.
음.
맛있지?
아, 음.
<laughs> 아닌가 본데.
맛있어.
개 맛있는데?
반박 안 받아.
약간 조금 덜 달았으면.
아, 맞아. 좀 많이 달긴 해.
응. 아니 근데 진짜 정연이 이번 주에 끝이야.
맞아.
믿을 수 없어.
아, 그러니까.
너 월요일 날 출국인 거야?
응.
월요일 몇 시 비행기야?
똑똑. 뭐라고? 나 두 시 반 비행기. 근데 아침에 가야 돼. 짐.
그치, 응.
그치 그치.
왜냐면 요새 성수기라 인간 존나 많아.
아.
아, 믿을 수 없어, 정윤. 가지 마.
아, 나 내일까지 안 갈래.
한동안 다크서클이 왜 이렇게 생겼어?
응.
아니 근데 너 진짜 직장 다니면서 성교 준비가 진짜 대박이야.
진짜. 대박이야.
근데 에반 거 같아. 나 지금 와서 약간 생각하는.
너
응, 하, 하지 마. 너의 몸을 좀 챙겨.
그래.
근데 얘 약간 쉬는 걸 못 견디는 거야.
어.
갑자기 밥 먹고 비타민 먹는 여자.
밥도 저만큼이나 안 남기고.
아 나도 약 먹어야 돼? 나도 허리 약거든. 오늘 아까 너무 아픈 거야 오늘따라.
응.
그래서 왜 이렇게 아프지? 이러고 가방을 봤는데 오늘 아침 약을 하나도 안 먹어서 아픈 거야.
야, 내가 약 잘 챙겨 먹으라고 어제
잘 챙겨 먹으라고 어제 말했는데.
원래 알지?
약사님!
약사들이 복약 순응도 제일 안 좋아.
혼나야 돼, 혼나야 돼.
야, 근데 지금 하, 하자.
뭐 해? 뭐 하는데?
아, 근데 저것도 해놓고 하면 예쁠 텐데.
낮게.
그냥 하면 안 돼?
나도 하고 싶은데.
아, 그래? 그럴까?
또 하자.
그래, 그래. 또 하자.
왜?
보지 마.
어, 왜?
<laughs> 잠깐만, 잠깐만. 의견 총 몇 개 하지?
하나.
뭔데? 사부작 사부작.
야, 우리가 이렇게 굳이 굳이 모인 이유가 있는 거지, <laughs> 정윤아. 얘가 정신줄이 이런 데도 온 이유가 있는 거지.
진짜? 아, 진짜?
그래.
그치.
얼굴 보기 위함이 아니야? 응.
정윤아, 길만 걸어. 길만 걸어.
아, 근데
이거 어때? 이거 이거?
아, 나 사실 그 생각했잖아. 이게 딱 그 사이즈인 거야.
아, 근데 살짝 하찮아서 이것만 있으면 너무 웃길.
야, 이거 안 돼. 무서워서 잘 못해.
나도 못하는데?
아, 내가 할게.
오, 역시.
오, 야 있어.
무슨 노래 불러야 돼?
아니, 잠깐만.
할 말이 많은데 정리가 잘한대.
아니, 살짝 너 갑자기 왜 이렇게 신나?
도와줘 에스오에스.
좀 진정해봐. 앉아, 일단.
이거 아저씨 아저씨.
Sit down, sit down please.
아, 제 영, 내 정신, 어, 취했어.
쟤 왜 이렇게 뭐 취했어?
정신줄 없어, 지금.
짜란!
아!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너무 귀엽지 않아?
아, 고마워. 어, 야, 그니까, 귀엽다.
너 너무 예쁘지 않아? 야, 자, 빨리 불어.
되게 예쁜데?
자, 불어줘.
뭐지? 이 뒤로 빠지는.
이 한수만은 우리 사실 일요일 날 쓰려고.
고마워.
너 졸업식 때 쓸 거야. 미리 알려줄게.
아, 진짜?
야, 이거 근데 가사 보고 알았지, 정윤아?
아니, 뭐 하고. 그럼.
할 말은 많은데 정미가 잘한대.
정이가 잘한대.
도와줘 에스오에스. 아, 아, 아.
이거 할 말이 많은데 정리가 잘하는데 이걸 올렸는데 예서가 어, 좋다 좋다 막 이러는 거야.
예서 몰랐지? 아유.
심지어 찬성이 할 말 이라고 보낸 거야. 그래서 내가 할 말 은이야 이랬더니 <laughs> 예서가 노래 제목이 할 말 은이야?
어, 할 말.
<laughs>
뭔데?
잘 열어주세요.
같이 하는 거야? 우정링이야?
맞아.
음.
이게 너 거.
진짜?
글씨도 써있어. 읽어봐.
글씨.
근데 이게 뭐야?
어.
뭐, 뭐,
잘 봐봐. 잘 봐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포레버인데?
어, 뭐가 뭐가 불가.
비단. 정답! 근데 나 어디에 껴? 어느 손가락에 껴?
검지. 아, 근데 나도 크다.
검지? 야, 너 어떡해.
자기 헛소리를 모르네. 야.
검지 발가락에 끼자고. 근데 이렇게 하면은 약간 그거 같다.
뭔가 얘도 같이 쓰기 싫죠?
캔뚜껑.
아.
미안.
너 우리 킹받으라고 일부러 그러는 거지?
솔직한 우리 정연이.
근데 근데 막상 말해보니 진짜 캔뚜껑 같긴 함.
어, 너가 말하니까.
먹을까? 이거? 먹을까? 어떻게?
근데 먹으면 다 먹을 수 있지.
비싸다.
다 먹을 수 있으면 우리가 먹는 게 낫고, 아니면 저기 가져갑니다.
너 어떡하고 싶어?
먹고 싶어.
그래.
지금 나 커피 있어?
우리의 이유.
커피는 있지. 디카페인이 안 될 뿐.
디카페인? 아하.
또 시켜, 지난번처럼.
그럴까?
아.
지훈아, 너가 너가 시켜. 너가 한 번 해.
아, 오케이 오케이.
정민아 왜 안 울어?
아까 감수성을 다 써버렸어.
울고.
아.
화면 살짝만.
아.
아니, 아니, 그니까 울, 뭐라 해야 되지?
근데 잠깐만, 정리야, 너가 이게 들고도 찍어줬으면 좋겠어.
감동이, 감동이 아닌 게 아니지.
아, 들고 찍어야 되겠다. 우리가.
어, 그럼 나 칼이랑 같이 들어?
어.
근데 내 집 배경이 너무 안 예쁘잖아? 저 한화 이글스 유니폼이 뒤에 나오는데 이게 맞아?
그냥 여기 한 칸만, 한 칸만 올라와.
나, 나, 어, 오. 어, 안 돼.
어, 너 그거 얼굴에 붙여.
어, 귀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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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다.
어, 좋아, 좋아, 좋아.
귀여워. 티라미수 케이크.
에이, 티라미수 케이크. 선생님 뭐 제품 사진 찍으세요, 지금? 울어줘. 울면서 커팅해주겠어? 진짜 더 킹받아, 이게. 이게 더.
그래서 나 원래 오늘 그거 할라 했다?
음.
뭐, 뭐.
그 송사 써오려고.
아, 아, 야, 해주지!
그래서 쓰다가 너무 눈물 나서 안 되겠다 이러고.
안 돼.
아, 왜 안 썼어? 다 디카페인?
Yes.
네 개?
Yes.
Yes.
내가 주일에 한승학 보면 처음 본 것처럼 할게.
이렇게.
근데 그때 약간
절대 못할 것 같은데 쟤 무슨 소리야?
너네 뭐야?
그 너 너무 저기저기.
너 지금 커피 오기 전까지 아끼고 있는 거야.
안 먹어. 어, 어. 선성아, 나 지금 맛동산 좀 주면 안 돼?
근데 그럼 케이크 못 먹을 것 같은데?
아니야, 예서
이거 조금만 먹을 거야.
너 그거 뜯으면 나 먹는다고.
응. 먹어. 오늘, 오늘, 오늘 다 먹어.
먹어. 근데 왜 계속 주문 확인 중이지?
그 이렇게 해봐, 업데이트.
나 바보 아니야 이제.
까비.
나도 너무 당연한 소리 해가지고 그걸 안 했을 리가.
이 엘 이 어.
나 사회화 좀 잘 된 듯. 입 밖으로 안 꺼낸 거 보면.
근데 분명히 우리가 안 봐서 그렇지 너 표정으로 말했어. 맞아, 맞아. 우리가 지금 나는 핸드폰 보고 얘는 맛동산 보고 있어서 그렇지 너 분명히 표정으로 말했어.
근데 여기로 보였어.
저 젓가락으로 먹는 것도 열받아.
왜? 나 손에 묻는 거 싫어.
아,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
싫어, 싫어.
그냥 되게 뭔가 맛평가하는 것 같단 말이야.
딜리버스 운영 시간이 아니래. 이런 거를 주문할 때부터 알려줘야 되는 거야.
아.
내 맘이.
지금 결제 가. 아, 아홉 시까지였는데. 지금 아홉 시.
미리 먹는데.
야, 그냥 스벅 아니어도 되지?
응, 그냥 디카페인
당연하지.
야, 그냥 배달 빠른 순으로 그냥 해버려.
먹자.
아, 진짜 개킹받네.
왜?
최소 주문 금액 만 오천 원인데 네 개 나오면 만 사천팔백 원이야.
아.
진짜 에바야.
차 추가해. 그리고 찬송이 주자.
<laughs> 일하는 애 주자.
티라미수 케이크, 티라미수 케이크.
나 그거 김성철이 드라마에서 부를 때 그 드라마 되게 좋아했는데. 젠이라는 드라마 단편이 있는데 내가 또 도파민 미친 사람이어서 그 딴 드라마도 본 거야.
응. 응.
거기서 이제 남자 주인공이 여자 주인공 생각하면서 만든 노래로 나와.
음.
나 되게 음색이 청량해서 그 투제니에서 노래 다 좋아.
음.
근데 그거 은근 재밌어. 너 봤어?
응.
그 김성철이 약간 찐따남으로 나오거든. 연기 개 잘해. 진짜 찐따 같아. 그래서 진짜 귀여워. 약간 귀엽게 나와.
그 찐따랑 만날 수 있어?
아, 원빈이면 만날 수 있어.
그러니까 원빈이 어떻게 찐따가 돼?
한지 좀 찐따 같잖아.
그러니까 그 얼굴이 어떻게 찐따가 되냐고.
원빈은 그냥 초신남.
뭐해 너? 갑자기 원빈 쓰고 있는 거야?
아니 이거 이거 뭐야?
Yours.
Make it yours.
아.
필기체.
아 그래도 오늘 또 외국인이랑 소통 일도 안 돼가지고. 응. 또! <laughs> 팬츠! 팬츠 아웃!
아까 너가 찬성이랑 통화하고 있는데 이제 내가 내 거 무거우니까 이렇게 내려놓는데 이제 뒤에 외국인들 계산하고 있는 거야.
응.
그래서 내가 먼저 하세요 이랬는데 no, no, no 이랬어.
어.
No, we have to wait. 이래 내가 딱 한마디 했는데 얘가 오.
어. 어.
아니 그 다급한 상황에 바로 영어로 <laughs> 자연스럽게. 대단해. 역시 유케이.
아홉 시 이십육 분에 온대. 갑자기 너무 텐션 떨어지네.
응.
야, 커피 안 와서 그래.
맞아.
응. 곧이야. 삼 분 남았어.
미안, 늘어났어.
아.
아,
내 잘못이 아니다. 배민
진짜
이럴 수가.
잘못이다.
뭐하냐 거기. 막 산책하다 오는 거 아니야?
늦게 가야지 이러면서.
나? 재미나게 또.
<laughs> 진짜.
지금 너를 떠나보낼 슬픔에 우리가 말을 잃은 거야, 정말.
진짜 거짓말하지 마. <laughs> 진짜 아무 말 안 해. <laughs> 진짜.
나 너무 지쳐있어.
진짜.
모르겠네.
너 그냥 자.
그래, 너 저기 누워, 찬성아.
어, 좀만, 어, 좀만 자고 일어나.
화장, 화장 지우고 옷 갈아입고 누워. 어.
왜 커피 마실 거야?
커피 올 때까지만 자, 그럼.
어, 아 일단 너 옷 갈아입고 씻어 좀.
그래, 옷 좀 갈아입어라.
어, 너만 지금 제일 불편해 지금.
응.
너에게 내 시나모롤 장어 줄게. 세핑이야.
아, 귀여워.
헐, 귀여워. 어디서 샀어?
파오?
우와, 너무 예쁘다.
아니, 스파오 요새 일 잘하네.
만져볼래. 입을래? 나도 살래, 이거.
야, 너무 시원해 보이는데?
너 여기.
야, 귀여워, 귀여워. 앉아있을 때야.
찬성이도 일로 와. 야, 언제 오냐고 커피.
언제로 미뤄졌어?
안 와.
삼십칠 분.
십일 분이나 미뤄줬네?
야, 캐럿랜드 그거 이번 거 봤어?
뭘 봐. 야, 원우, 나는 무슨, 난, 애- 나, 그걸 아직 못 봤어.
야, 민규 스티키지!
아, 엠디?
이거 왜 안 봤어?
인스타를 안 해서. 트위터도 안 들어갔거든, 최근에. 어머, 미친.
뭐야?
민규.
민규! 세븐틴 민규?
어. 어?
아, 알지? 구십칠 년생.
근데 뒤에서, 뒤에서 서명호 표정이 너무 웃긴데?
얘는 엄청
근데 왜 Sticky라고 하는 거야?
아니, 그 노래가 Sticky.
노래가 Sticky야. 그러니까 얘네가 그 캐럿랜드라는 팬미팅에서 안 어울리는 노래를 하나씩 팬들이 투표를 해서 얘네가 그 무대를 맨날 준비해와.
아, 응, 응.
근데 민규가 이런 살랑살랑 춤이 안 어울리.
오. 아.
왜냐면 너무 남자잖아.
근데, 근데 잘한다.
어.
그냥 보고 싶은 게 이유야. 사실 안 어울리는 건 없어.
맞아, 맞아. 진짜 귀엽다.
그러니까
나, 나은 줄.
응, 알아.
리스트 보는데 오빠도 누구는 그냥 보고 싶어서 한 것 같다. 안 어울려서가 아니라 이 느낌 드는 거 하나 있었는데. 호시!
나 호시 거 못 봤어.
호시가 아니 호시가 그 사이렌이었어. 근데 걔가 안 어울릴 리가 없잖아.
아, 플립
미안. 그럼 좀 볼게.
응, 응, 응,
어.
우리 호시 사이렌.
응, 응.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안 어울릴 리가 없잖아.
이미 스텝이 미쳤는데?
아 미친.
우와, 우와.
그냥 얘 거야 원래 사실.
맞아. 그래서 내가 딱 봐도 와 이거 그냥 팬들이 보고 싶어서 했다. 안 어울릴 리가 없는데.
아, 씨.
와. 잘 춘다.
얘 진짜 잘 춰.
퍼포먼스 수장이야.
우와. 아, 진짜?
아니 근데 호시 지난번에 너무 고통받았으니까 이번 좀 멋있는 거 시켜준 거
급으로
지난번에 뭐였지?
아닐까? 햄토리.
햄토리
빙글빙글 돌아가요 햄토리.
아. 나 그거도 봤어. 얘네 나온 핑계고도 봤어.
뼈라서 본 거잖아.
핑계 불어서 본 거 아니야?
아, 어, 세븐틴이네?
얘네 하나씩 봐봐요.
하고 본 거야.
오.
재밌겠다 이러고.
그거 웃기다. 행복은 멀리 없다. 이랬더니 호시가 짠 어딨어요?
어딨어? <laughs>
그래서 행복 저희 커피 어딨어요?
왜 안 와요?
아 진짜 많아? 아저씨 아 또 사십 분이 됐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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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드디어.
야, 아니 잠깐만. 근데 이럴 때가 아니야. 오늘 야구 <laughs> 오늘 야구 야구에 미친 사람.
이겼어?
오늘도 이겼어?
잘했다 잘했다.
털렸다.
아, 왜 이렇게 안 되냐 이게.
톡 해봐. 오, 잘하네.
오.
고마워.
너 정연이야?
왜?
아니야.
너네 내 욕했지?
아니 아니.
아니 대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 거니 너네.
그래, 우리 정현이 아까 우네잖아.
나도 찝어줘.
씨가 파란색이네. 까만 크림이야.
밑에가 그런가 봐.
음, 초코맛?
섞어갖고. 음!
음,
여기 그거야. 이거 살짝 쿠키앤크림 소스 같아.
뭔데?
음, 오레오.
응. 여기 봐봐. 검정 거 있잖아.
엥? 그거 그냥 우리 글씨 묻은 거 아니야?
아니야. 엥? 그거
싸워라.
아, 야 뭐가 있네 가게.
그지? 내 말 맞지?
그래, 있다니까. 쿠키 맛이다.
그래?
아까 김찬성 절대미각 취소, 매실 취소.
너 솔직히 말해. 이거 알고 있었지?
콤부차 매실맛 그 맛이 확 나가지고.
음.
야, 콤부차 하니까 생각났네. 우리 이식한 환자들은 약 조심해야 돼가지고 우리한테 가끔 전화문이 온단 말이야.
응.
음, 어떤 약 먹어도 되냐고 있는 환자가 있는데 원래는 속이 안 좋아서 아침에 꿀차를 먹는데 꿀차를 먹어도 되냐 이렇게 처음 문의가 와서 그냥 뭐 상관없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다음에 꿀차가 당이 너무 높아서 이번에 콤부차를 먹어도 되냐 이게 두 번째로 전화 오고 오늘도 또 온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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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은 또 무슨 다른 차 뭐 어찌고 이래서 내가 그래서 나 약이 아닌 문의는 여기로 하지 말라고 해.
약이 아니잖아.
음.
<laughs> 네, 이렇게 막 그렇게 말을 해야 되는데 못하겠어. 또 이러고.
아니 그니까 약이 아닌데 뭘 물어봐.
그럼 그냥 물을 마시던가.
몰라, 그냥 쓸데없는 전화 너무 많아. 그만두자.
지금 나 맞아. 나 눈 진짜 많이 떨리는데.
마그네슘.
마그네슘.
근데 그게 진짜 한 한 달 됐다?
진짜 마그네슘.
마그네슘 먹어야 돼?
응, 계속 먹어야 돼.
근데 마그네슘은 뭐가 부족하면 그런 거야?
더 잘 쓰겠네.
아,
마그네슘.
마그네슘이 부족해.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laughs>
저기요. 마그네슘을 드시라고요.
야, 응? 이렇게 똑같이 말해도 똑같이 알아들어야지.
아, 그러니까 네가 진짜 먹는 음식 중에 마그네슘이 부족해진 거지.
아, 마그네슘 근데 그러니까 뭐가 어디에 좋은 거야?
음.
이런 눈 떨림 말고.
그런 어, 눈 떨림 말고 혈액순환에도 좋고.
아, 이게?
응.
응, 혈액순환 진짜 안 된대.
그러니까 그럼 너가 더 먹어야 돼.
모르겠네.
그리고 마그네슘이 잘 흡수돼야 칼슘 이런 게 같이 잘 흡수되거든.
어, 깜짝이야.
다른 영양소 흡수도 좋아.
음, 뼈, 칼슘.
어, 응. 그래서 먹는 게 좋아.
어, 아, 먹어야겠다.
나도 잘 먹어, 마그네슘. 응. 아니, 너 원하면 내가 토요일 날 사다 줄까?
저 핫초스프. 응. 그래.
알았어, 토요일 날 줄게. 잘 가. 일요일 날 보자. 바이바이.